투자 아바타. 너 이제 내 아바타가 되는 거야. 두 번째는 이제 미션이 주어질 거야. 미션 중에 첫 번째는 대출을 확인을 해야 되고, 이건 사실 내가 이미 다 해놨어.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다 해놨는데 따로 정리는 안 했지. 이제 다 보긴 봤는데,
야, 건설사가 브랜드 저렇게 있는 거면 아파트 가격이 틀려지나?
달라지지.
어,
그리고 이제 화장실 몇 개 있는지, 그게 이제 매매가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전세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월세도 있을 수 있지. 제외할 가능성이 높대, 이런 건의 경우에는. 근데 청약을 받기가 쉬울까? 그러니까 아니 지금 계약하러 가기로 해놓고 또 그걸 물어보면 어떡해. <laughs> 계약하자며. 계약하러 가자며. 청약에 대한 거를 간단하게만 얘기를 할게. 이거 우리 부동산 파트너 심 대표님이 또 해주기로 해서 이거 자세히는 못하고 간단하게만 얘기를 할게. 청약을 과연 받을 수 있을까를 한번 따져보자고. 청약을 너가 과연 받을 수 있을까? 너는 사실 내가 봤을 때는 일반인들보다 조건이 더 좋아. 그러니까 청약 받기로는. 그러니까 일반인들보다 더 수준이 낮아. <laughs> 너의 지금 수준이. 내가 계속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일반인들은 이거 절대 못 받아.
그럼 왜 저거?
이제 희망 고문인 거지. 왜냐면 사람이 살아가는데 좀 희망이 있어야 되잖아요. 살아가려면. 이거 보고 막 사람들 저축하고 막 하는 거야. 돈 안 쓰고. 이게 효과가 크거든. 이거를 여러 명한테 막 이렇게 똑같이 분배하는 것보다 그냥 한 명한테 그냥 로또 딱 맞게 해주는 게 눈에 보이는 효과가 커. 많은 사람들이 아, 나도 저거 로또 될 수 있겠다라는 희망을 갖게 해주는 거야. 그게 이제 정책의 효과가 크니까 이런 청약제도가 있는 건데, 이거는 무한대로 반복할 수가 없지. 내가 가진 자금도 한도가 있고, 그리고 또 경쟁이 되게 심하면은 해봤자 안 되고, 그동안 내가 집을 사버리거나 하면 또 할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로또보다도 가능성이 더 낮아. 차라리 로또를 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 로또는 내가 돈만 있으면 무한대로 할 수 있잖아. 너 일하고 있잖아. 로또 무한대로 하면 돼. 될 때까지. 근데 얘는 그게 안 돼. 청약이 왜 어렵냐면 이 지역을 좀 나눠볼게. 특히나 어려운 게 이제 서울이니까. 서울이 있고, 그 다음에 경기, 지방이 있어.
경기도랑 지방이랑 좀 묶을게. 근데 내가 지방은 잘 몰라. 받아본 적이 없어서. 지방에도 수도권 서울처럼 되게 치열한 곳이 있을 거야. 뭐 대구라던가 뭐 이런 대도시 부산 쪽은. 근데 경기도는 어찌됐건 서울보다는 좀 떨어지지. 그러니까 청약 확률, 청약 당첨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지. 이걸 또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 이걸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경기도 그리고 지방 이렇게 쓰자. 그리고 이거를 호황일 때, 불황일 때 이렇게 나눠볼게. 호황일 때 서울 청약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못 받는 거 아니야?
절대 못 받아. 황당한 거는 내 뉴스 기사를 찾아보니까 <laughs> 난 이거 보고 황당해가지고 청약 만점자가 같아. <laughs> 청약 점수 만점자.
만점, 만점이 몇인데 만점이야?
만점이 84점이야, 84점. 아니, 뭐 수능도 아니고 청약 점수, 청약 만점자도 뭐야. 이거는 어떻게 나와? 이거 나올 수가 없어. 불가능해. 이거 만든 거야. 그 얘기는 나중에 다시 하기로 하고. 이건 점수 만든 거야. 아주 경쟁이 치열한 지역을 넣기 위해서. 이런 사람이 서울에 넣기 때문에 서울에서 절대 받을 수가 없어, 일반인들은. 장담해, 내가. 그리고 경기도는 세모. 잘 찾으면 가능할 수도 있어. 요건 실제 사례가 있어. 그 실제 사례는 내가 나중에 또 소개할 건데, 우리 주변, 내가 이제 내 주변에 있는 분들 중에 관심 많은 분들 한 8명한테 쭉 이걸 넣으라고 한 것 같아. 그 중에 2명이 됐어, 실제로. 당첨됐어. 지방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나도 잘 몰라. 근데 호황 때는 얘도 뭐 가능성이 있긴 하겠지. 내가 잘 모르니까 여기에 대해서 내가 언급 안 할게. 잘 모르는 거 나는 얘기 안 하니까. 그리고 불황일 때 예를 들어볼게. 서울. 가능할까?
불황이면 다 X 아니야?
서울은 또 나뉘어, 이게. 민간이 있고 공공이 있어, 공공. 불황일 때는 민간은 가능성이 조금 있어. 불황일 때. 불황이 어느 정도냐면 내가 말하는 건 2007년도 금융위기. 그 정도 수준이 돼야 돼.
아이씨, 그러면 가능성이 없는데. 뭔가 위기가 있어야 가능성이 있는 게 불황 아니야?
언제 올지 몰라, 앞으로. 그치, 그때 민간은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 이때는 사람들 관심이 낮아지거든. 특히나 이때는 또 부동산으로 비롯된 금융위기였기 때문에. 공공은 여전히 가능성 없어, 이건. 어려워.
경기도. 경기도는 동그라미 세모. 조금 더 높아지겠죠, 어찌됐건. 불황이니까. 사람들이 청약 잘 안 넣는단 말이야. 그리고 지방은 어찌됐건 나는 이건 잘 모르니까. 이것도 나는 경기도랑 비슷할 거라고 봐. 아, 그러면은 서울 민간을 하거나 아니면 경기도에 불황일 때 하면 되지 않느냐. 불황 언제 오는데?
언젠간 오겠지.
불황이 왔으면 좋겠어?
그럼 다 망하는 거 아니냐?
<laughs> 불황은 안 와야 돼. 그러니까 불황이 안 왔으면 좋겠는데 이걸 기다린다는 건 어불성설이잖아. 말도 안 되는 거야. 논리가 안 맞잖아. 그지? 정말 진짜 불황이 와서 기회가 왔어. 너 할 수 있을까?
다 불황인데 가능성이 똑같은 거야.
너도 불황이야. <laughs> 너도 돈이 없어. 그거인 거야. 그리고 돈이 있다 치더라도 감히 못해. 감히 못해. 왜냐면 걱정되기 때문에. 아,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나는 과감하게 이거를 추진한 적이 있어. 부동산 호황이 오기 바로 직전에 2014년, 15년도에 이걸 계속 시도를 했었어. 그래도 잘 안 되더라고. 물론 이제 나는 그 1순위가 아니어서 그러긴 했는데. 아무튼 이렇다라는 거야. 아, 그래, 다 좋아. 불황이 왔고 나는 돈도 있고 조건이 된다 쳐. 그럼 뭐가 문제냐? 다 된다고 쳤을 때 뭘 따져봐야 되지?
사람 기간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
청약 점수를? 청약 점수를 따져봐야지. 저 조건이 다 맞춰져서 정말 좋은 기회가 왔어. 기회가 왔어. 기회가 딱 하니 왔어. 그럼 뭘 따져봐야 된다? 이걸 따져봐야 된다. 기회가 왔어. 그러면 청약 점수를 따져봐야 되는데 미리 따져나와 보면 좋겠지. 근데 이걸 따져보기 전에 이 청약 신청하는 사람들의 구조를 먼저 보자고. 기본적으로 우대를 받는 사람들이 있어. 우대. 이제 뭐 특공이라 그러지. 특공. 특공이 뭔지 알아?
몰라.
특별 공급이야. 특공. <laughs> 특별 공급. 특별한 사람들한테 공급해 주는 거니까 당연히 조건이 까다롭겠지. 유공자. 유공자야?
아버지.
아버지 유공자죠?
너한테도 유공자가 내려와?
없지. 안 내려와.
1대까지는 내려와. 2대까지는 내려와. 손자까지. 누가 유공자야? 너희 아버지가 유공자야?
큰아버지.
아, 큰아버지가?
어.
그럼 너랑 상관없어. 큰 형까지만 <laughs> 뭘 자꾸 만들라 그래. 이거 안 돼, 너. <laughs> 유공자. 아니지. 그 다음에 장애인. 장애인은 있을 수 있어. 장애인 우대받을 수 있어. 그리고 너 장애인 아니잖아.
음.
그치? 가장 많은 거. 아, 이거 말고 이것도 있지, 요즘에. 외국인. 외국인한테 준다는 게 아니고 외국인 부부, 외국인과 결혼한 사람. 외국인과 결혼한 가정을 또 주는 것도 있어. 이건 뭐 지역마다 조금씩 달라. 이 비율이라든가 이걸 하는지 안 하는지는 전부 다. 너 외국인하고 결혼했어?
아니.
결혼도 안 했잖아.
음.
<laughs> 아무튼 외국인 아니야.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게 이제 신혼부부야. 신혼부부. 결혼한 사람한테 주는. 신혼부부 특공이라 그러지. 이걸 우대를 해주는 거지. 근데 너 결혼했어?
아니.
안 했지. 그러니까 이거 해당이 안 돼. 이게 제일 먼저 해당하는 사람이야. 피라미드 구조에서 일반인들이 지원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그 단계야. 그 다음에 이보다 더 유리한 게 뭐가 있어?
있어? 저거 말고도 유리한 게?
있지. 당연히 있지. 작업하는 것들. 이거는 업자들이 작업을 하지, 업자들이. 예전에 그 우리 부동산 파트너 심 대표가 얘기를 강연 때 얘기를 하긴 했지만, 뭐 결혼도 시키고 가족도 뭐 늘리고 막 이런 걸 해. 이걸 하는 사람이 있어. 청약통장 가지고 청약통장 사고 팔고 막 하잖아.
어.
그게 여기 위에 있어. 그 사람들이 더 유리해, 이 사람들보다. 왜냐면 이런 것도 막 만드니까. 유공자 막 데려와서 만들고. 그걸 사고 팔고 한단 말이야. 어쩔 수 없어. 이게 있으니까. 그건 불법 아니에요? 불법이지. 난 안 해. 근데 이런 게 있어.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더 유리해. 당연하게도. 점수를 계산해서 만드니까. 이 사람들이 더 위에 있어. 피라미드 구조에. 그 위엔 또 뭐 있어?
저거 또 있어?
또 있지. 이건 뭐 지금도 있는 얘기인지 모르겠어. 근데 10년, 15년 전만 하더라도, 20년 전만 하더라도 개발사에서 물량을 따로 빼놨어.
주택공사 뭐 이런 데 말하는 건가?
아니, 그런데 말고, 그건 공공기관 말고 민간 건설사들이.
어.
근데 지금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 근데 나는 그걸 믿진 않아. 그러면 세상이 너무 슬프잖아. 이게 시장 조작하는 건데 지금도 있다라 그러면 너무 슬프잖아. 근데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어. 그건 모르겠어. 뭐 관련된 직종에 계신 분들이 있으면 또 커밍아웃 좀 해주세요. <laughs> 저는 지금 내가 여기 개발사, 건설사 근무하고 있는데 이거 아직도 있다. 그거 좀 달아주세요. 이거 한 20년 전에 있다 그러더라고. 있었다 그러더라고. 넌 어디 속해?
남는데 저기?
너는 여기 밑에 있지. 더 밑에. <laughs> 제일 밑에.
아이씨, 그럼 청약 왜 하고 있는 거야?
제일 밑에. 그리고 이게 제일 풀이 크지. 가장 많은 사람들이 있어. 가장 많은. 가장 많은 일반인들. 그 중에 1순위. 이 밑에 2순위가 있는 거고, 이 밑에 또 있어. 2순위가 있는 거고, 2순위도 안 되는 사람도 있는 거지. 이것도 지금 그 뺑뺑이를 돌리기 때문에 여기까지 1순위까지 내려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 점수를 계산해가지고 지금 요즘 일반적으로 60점은 넘어야 서울에 있는 거를 분양받을 수 있어. 경기도도 인기 지역은 60점 넘어야 분양을 받을 수 있어. 당첨 확률이 있는 거지. 이건 당첨되는 거 아니지. 확률이 있다라는 거야. 그지? 근데 인기 지역은 지원하는 사람 누구겠어?
다,
다 60점 넘는 사람이다. 60점 넘는 사람들만 지원한다. <laughs> 그러니까 이 중에서 뽑으면 점수 높은 사람이 될 가능성이 높고 60점 겨우 넘는 사람도 떨어지는 거야. 이게 뺑뺑이 돌리는 거기 때문에 좀 낮아도 될 수는 있어. 근데 이거는 로또인 거잖아, 로또. 그래서 내가 한 53점이야. 돼?
안 되겠네.
안 된다는 거야. 안 돼. 아, 그러면 60점을 빨리 넘기면 되지 않느냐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그지? 60점 넘기면 되지 않느냐. 너 넘길 수 있을 것 같아? 60점?
저 점수 계산도 모르는데.
84점이 만점인데